세계적인 진공기술 보유기업 삼신글로벌베큠 주식회사. 모든 임직원들과 노력해오며 현재 국내 진공펌프 분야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알앤디 센터는 우수한 제품 생산과 더 좋은 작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꾸준한 연구개발로 얻어낸 기술 특허와 다양한 인증들은 삼신글로벌베큠이 어떻게 성장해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삼성, 엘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전 산업 분야의 고객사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에서 글로벌 베스트 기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삼신글로벌베큠은 이제 모두가 인정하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품질, 고효율, 고성능 제품 생산이라는 기업 이념을 마음에 새기며 월드 베스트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진공펌프의 기술, 품질 그리고 가치, 오십 년의 역사가 말해주는 기업. 삼신글로벌베큠 주식회사.